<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할 게임은 배틀그라운드인데요. 배틀그라운드 뉴 미라마. 자, 배틀그라운드가 아까 몇 분 전이라고 해야 되나? 제가 이제 업데이트가 된 걸 확인하고 바로 깔아서 바로 이제 맵이라든지 여러가지 업데이트 다 깔아놨어요. 깔아놓고 이제 한번 돌리려고 합니다. 자, 솔로 듀, 이제 솔로 듀오가 아니고 랜덤 듀오로 해서 미라마로 가서 <clears throat> 게임을 플레이를 하도록 하죠. 새로워진 미라마. 자, 이제 캔티트 사이랑 윈체스터 업데이트 이제 업데이트 그걸 보면 캔티트 사이드가 나왔다고 하고요. 그리고 미라마에서만 윈체스터가 이제 배율이 달린 상태로 3.5배였나? 네, 어차피 그 배율이 달린 상태로 이제 나온다고 하고요. <coughs> 이제 미라마에서 음료수 자판기가 나온다 하고, 골드 미라마가 나오고, 그 다음에는 이제 드디어 잡혔다. 그 다음에는 지형이 한 두 개, 세 개, 두 개 정도 추가됐고, 레이스 트랙이 추가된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솔직히 레이스 트랙은 별로 그렇게 재밌지 않은 것 같은 본인이 일단 새로운 지형 몇몇 개랑 골드 미라마 한번 얻으러 가볼까요?
Welcome to PUBG Mobile.
잠시만요. 일단 오케이, 전체 이거 파티로 바꿔주고, 새로운 지형 몇 개가 추가됐다는데 그 몇 개가 뭐 어디지? 새로운 지형이 어떤 거야? 미라마를 안 해본 이원 새로운 지역이 어디 생겼는지도 모르겠네.
We will be taking off soon. Be prepared.
새로운 지역이 어디야? 이건가? 여긴 아닌 것 같은데? 우선 페카도 가죠, 일단은. 자, 음사채팅 한번 써볼게요. 여보세요?
<coughs> 룸서 채팅을 안 하시나봐요. 아, 옷을 잘못 갖고 왔다. 아, 씨. 이렇게 노란 곳에서 초록색이라니 어울리지 않게 말이야. 아, 새로워진 미라마 좀 소개하느라 이걸. 오늘 맵은 미라마만 해볼까 생각 중입니다. 자, 장충체육관에 내려주시고. 왜 안 열려져 왜? 한필 발견하기 움프라니. 갑옷 입어주고. 혼자 여기 왔지만 어림없지. 수류탄 있고. 윈체스터 써보고 싶은데. 윈체스터가 안 나오네. 아, 이게 그 유명한 음료수 그건가? 아, 쿨타임이 있군요. 이거 뱉어버려, 뱉어버리고.
윈체스터 94를 원하는데 나는. 이거 총알이 없네. M4 총알이. 일단 카고팔. 다음 판을 기약하자. 윈체스터는. 윈체스터다. 아, 이렇게 나오는구나. 일단 다음 판에 써보고, 지금은 아닌 것 같아. 아니야, 지금 써야 할 것 같기도 하고. 지금 써야겠네. 왜냐면, 아이고, 우리 팀이 알아서 해주네. <clears throat> 음료수만 나오는 게 아니구나 이거. 우리 팀이 알아서 다 잘랐어. 미친. 내 머리 위에 있네. 한 명 넘어갔고, 한 명 아래에 있고. 아! 길막을 하네. 씨. 총알이 없는데 어떡하지?
<coughs> 일단 위에 있고. 아, 이거 버려. 아이씨, 총알이 없으니까 원. 아, 아까웠다. 근데 새로 바뀐 미라마 맵이 어딘지를 확인해야 할 것 같은데. 잠깐만, 이거 뭐야? 아, 이거구나. 새로 바뀐 미라마 <laughs> 맵 좀 확인해야 할 것 같은데. 어씨, 어디가 어딘지 모르겠어. <clears throat> 아, 어딘가 어딘지 모르겠니까. 아, 한 명을 처치한 건 좋은데. 아, 좋았는데. <coughs> 이게 미라마라 그런지 매칭이 기네. 골드 미라마가 어디 있는 거지 근데? 골드 미라마가 어디 있는 거야? 위치를 모르니까 내가 골드 미라마 위치를. 그 저택에 있는 건가? 그 어디지? 그 저택이 어디 있는지 까먹었네.
Welcome to PUBG Mobile.
자, 우선 아, 이거 코스튬 이 잠겼네. 그러면은 이걸로 입어주고.
<coughs> 자, 일단 음성 채팅 켜서 인사를 해볼까요? 안녕하세요. 나갔네요? 아니, 뭐지? 안녕하세요.
We will be taking off soon. Be prepared.
이분도 안 쓰신 분인가봐. 음성 채팅을. 아예. 아이씨, 저렇게 하시네. 자, 저분한테 물어볼까? 골드미라마가 어디 있는지 아세요? 저분도 모르시나봐. 대충 찍어서 가야 되나? 아이씨. 아, 몰라, 여기가. 아, 몰라. 여기 가서 템 먹고 사람 죽이자. 여기 안 내린 게 더 신기한데, 근데? 샷건 따윈 먹지 않는다. 그게 나의 철학이지. 그렇다고 해도 샷건이나 석궁이 나오는 건 좀 너무하지 않다고 생각하니? 윙구사. 아주 좋군. 윈체스터는 데미지가 그렇게 높진 않겠지만 그래도 쓸만하겠죠? 아마도.
아마도 따따따따따 아마도 따라린딴딴딴딴 아마도. 제가 오탄총을 좋아하기 때문에 아, 여기에 쓴 거구만. 여기를 못 올라간다고? 누구나 안 필요하니? 따따따라 따따 아마도 칠탄은 필요 없어. 아마도 저기 올라가는 방법이 여기구만. 캔티트 사이드 나도 발견하고 싶다. 본전기 SR. <clears throat> 윙구사를 쓰죠. 솔직히 에미사나 그런 거 나오면은 지금 이때 나를 원망할 수도 있겠다. <laughs> 윙구사 한번 써보긴 해야 될 것 같아. 200발이면 충분하지 않을까? 윙구사 정도면? 그치? 충분한 것 같지? 그러면은 아, 골드 미라마 위치 나중에 알아서 와야겠다. 알아와야겠다. 골드 그 미라돈가 그거 위치. 아, 모르니까 불편하네. 자, 총에 탄환이 없을 때 그냥 총을 먹으면 탄환이 늘어나요. 여기는 자동 장전이 돼 있으니까. 캔티트 사이드에 착용할 거를 미리 갖고 왔죠. 근데 저는 레드도트를 좋아하기 때문에. 뭐랑 뭐랑 싸운 거야 이거? 아, 카고팔인데. 윙구사를 한번 써봐야 될 거 아니냐? 뭐야?
야, 이거 어떻게 맞추노? 버려. 윙구사 버려. 안 써. 안 써. 씨. <laughs> 나 봤다, 씨야. 이걸 못 봤다고? 술교였는데 못 샀다. 해, 여기다.
<clears throat> 이거 버리고, 이거 버리고, 188발 쓰자. 이거 버리고, 얘 먹어주고. 오케이. 됐어. 쟤네한테 음료수나 그거 있었던가? 아이씨. 일단 하나 없고, 그 두 번째도 없네요. 연마탄 갖고 있다. 이게 있으면 줘야지. 나중에 가지러 올게. 아, 근데 윙구사, 아, 재밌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이거 배율이 3.5배가 아니고 2.5배였구나. 이렇게 머리 볼 수 있는 것 같기도 아닌 것 같고 애매하네. 그렇게 좋은 것 같지도 않고 나쁜 것 같지도 않고 심지어 애매하고. 어차피 내가 지금 배율이 높은 게 없으니까 지금 3배밖에 없거든요. 또 사람이야? 아니지. 그만 털고 차 찾아서 자기장 안으로 갈 준비해야겠다. 아, 여기 있는 애들 좀 먹고. 헤헤헤헤. 얘도 윙구사네. <laughs> 너는 뭐야? 어? 아니! 아니, 야. 잠깐만, 캔티트 사이트 있지 않았냐? 나 착용했나? 이 느낌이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근데 왜 신호탄이 안 먹어지지? 먹고, 이거 먹고, 얘 장전. 야, 이거 먹어.
아직 저기 있구나. 버려 그냥. 윈구 서 윈구.
Help!
거기 타고 살려달라고?